예, 오늘은 감사관은 외부에서 임명해야 한다라는 주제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감사관을 왜 외부에서 임명해야 할까요? 인간은 사회적 동물입니다. 무리동물이죠. 공무원은 특히 그 중에서도 그렇습니다. 평생 직업입니다. 평생 직장입니다. 그 사람들은 한번 공무원이 되면 끝까지 공무원입니다. 심지어는 한 직장에서 옮기지도 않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그 무리 내에서 소외되지 않으려고 더 힘을 쓰게 돼 있습니다. 때문에 조직 보호주의가 그 어느 조직보다 강합니다. 강합니다. 조직 보호주의가 무지강하죠. 어, 이런 제 식구 챙기기, 제 식구 챙기기가 이제 공무원 사회에서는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는데요. 이 제 식구 챙기기를 막기 위해서 감사관이 존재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사관은 개방직으로 자리가 주어져 있습니다. 개방직 그러면 뭔가 개방됐다는 뜻이잖아요. 외부에 개방됐다는 뜻인 것 같은데 실제로는 그게 아니고 어떤 의미에서 개방직이냐면 내외부 모두에게 개방됐다는 겁니다. 즉 공무원 내부에도 개방이 되지만 외부에도 개방이 된다. 내외부 아무나 임명해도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런데 현실은 기관장이 감사관을 외부에서 잘 임명 안 하려고 합니다. 외부에서 임명하는 걸 부담돼하죠. 내부 공무원들, 원래 공무원들은 상사를 굉장히 잘 모십니다. 기관장들을 아주 하늘 떠받들듯이 떠받들거든요. 물론 그냥 겉으로만 그래요. 실제로 그런 게 아니고 실제로 자기 하고 싶은 일 뒤로는 다 하면서 겉으로는 여하튼 굉장히 떠받드는데, 그런 내부 공무원보다 외부에서 온 사람들은 사실은 그렇게 어, 입속이 혀처럼 안 놀죠. 약간 좀 껄끄럽죠. 그리고 내부 공무원들의 반발도 큽니다. 감사관 자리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거든요. 그것도 자기네들을 괴롭힐 수도 있는 자리고, 그런 자리를 외부에다가 주는 거를 공무원들이 싫어하기 때문에 기관장에게 계속 그 자리를 외부에다가 주면 당신은 득보다 실이 많다. 공무원들이 다 어, 단체장님 당신에 대해서 실망하게 된다. 이렇게 얘기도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없는 얘기를 많이 만들어 가지고 기관장한테 얘기를 하죠. 뒷담화, 소위 얘기해서 뒷담화죠. 뒷담화도 많이 까죠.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감사 담당관은 대부분 내부 공무원을 어, 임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실제로 외부에서 많이 들어올 것 같은데 거의 다 내부 공무원들로 임명돼 있어요.
광역자치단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감사원 출신들이 독점하고 있습니다. 기초자치단체는 감사원 출신들이 잘 안 내려와요. 기초자치단체는 감사원 출신들이 볼 때는 너무 좀 자리가 작다고 하찮다고 느껴져서 그러는지 몰라도 거기는 잘 안 내려오는데, 광역자치단체는 대개의 경우에 다 감사원 출신들이 와가지고 앉아 있습니다. 감사원의, 그러니까 이 감사관 자리를 개방적으로 만들 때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결국 감사원 자기네들 자리 만들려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공직사회 비리를 투명하게 보게 하기 위해서 외부에서 사람이 들어갈 필요가 있어가지고 개방직으로 하는 거에 모두가 다 찬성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감사원 자리 늘리기 아니냐라는 그런 초기의 비아냥이 꼭 거짓말만은 아니다. 실제 그런 측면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면도 있죠. 여하튼 어, 감사원 출신들은 감사원이 또 광역자치단체 뭐 모든 기관장 마찬가지인데요. 감사원이 부담되거든요. 그러니까 감사원 출신을 갖다 놓으면 감사원과의 관계가 좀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갖고, 한마디로 감사원 압력 막음용으로 광역자치단체는 감사관 자리를 거의 감사원 출신들이 독점하고 있다시피 합니다. 근데 감사원 출신은 어, 감사지만 그래도 역시 공무원입니다. 공무원은 공직사회 내부 비리를 투명하게 밝혀내는 데는 한계가 있죠. 항상 해오던 거, 루틴하게 해오던 거, 그런 거를 하는 거면 모를까, 공직사회 내부 비리를 정말 투명하게 국민들한테 밝혀내고 새롭게 태어나겠다, 이런 마음가짐은 안 갖죠. 한마디로 팔은 안으로 굽습니다. 팔은 안으로 굽는다. 밖으로 굽혀볼까요? 으아! 밖으로 굽히려고 그러면 팔 부러지겠죠? 팔은 안으로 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부 공무원을 감사관으로 두는 건 빛 좋은 개살구다, 이런 거죠. 지금 현재는 공무원들이 아성을 튼튼하게 쌓아놓고 그 위에 자치단체장 선출직들이 와가지고 그 공무원들의 아성 위에 올라타서 행사 다니고 의전 다니고, 공무원들이 행사 가야 된다, 의전 가야 된다 뭐 이렇게 써주면 그거 가서 읽고 가가지고 인사말 하고 오고 이러다 시간 다 보내는 상황이죠. 이런 현상을 견제하려면 감사관은 외부에서 임명해야 합니다.
설사 감사관과 친하지 않고 불편하고 껄끄럽더라도 감사관은 외부에서 임명해야죠. 또 외부에서 임명하는 게 일차적으로 제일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또 그 감사관을 그나마 좀 이렇게 힘을 받게 하려면 감사위원회 제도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단체장이 임명해 갖고는 그 감사관은 그렇게 힘이 강하지 않습니다. 단체장이 시키는 일 해야죠. 간-, 단체장을 거역하기 어렵죠. 사실은 요즘 뭐 단체장으로부터 생기는 여러 가지 또 사건들도 많잖아요. 그런 거 놓고 볼 때는 감사관은 단체장까지 부담을 느껴야 합니다. 단체장마저 껄끄러워야 합니다. 그래야 조심하죠. 무서운 사람이 있어야 조금이라도 조심하는 거 아닌가요? 누구나. 그렇기 때문에 감사위원회를 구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감사원 혼자, 감사관 혼자의 힘으로는 외부로부터의 압박을 어, 견뎌내기 어렵지만 감사위원회가 있으면 감사위원들이 서로 중의를 모으면 감사관 입장에서는 핑계거리가 되잖아요. 이거는 단지 높은 외부의 압력만이 아니고 직원들로부터의 비난과 평가로부터도 사실 방어막이 됩니다. 공무원들이 뭐, 아, 이거 감사관이 너무 좀 심한 거 아니냐, 어떻게 동료 직원을 그렇게까지 심하게 징계를 줄 수 있느냐, 이렇게 얘기할 때, 어, 그 감사위원회에서 결정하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거는 아주 훌륭한 방어막이 될 수 있거든요. 혼자 힘보다는 그래도 중의가 낫잖아요. 그런 점에서 사실은 감사위원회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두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감사관은 외부에서 임명해야 된다. 내부 감사관은 조직보호주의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다. 외부에서 임명해야 된다. 두 번째, 그 감사관이 힘이 좀 실려야 되는데 힘이 실리기 위한 하나의 제도로서는 감사위원회라는 제도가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